여러분을 비프 단풍 페스티벌에 초대합니다. 이제 계절이 바뀌어 만추에 접어들었습니다. 그간 코로나로 인하여 많은 상인 여러분들과 많은 시민 여러분들이 어려움을 겪었습니다만 비프 단풍 페스티벌은 오래전에 기획되었고 예정된 행사이기 때문에 약속 이행 차원에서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오는 11월 13일 일요일 정오부터 남포동 GS25 앞 광장 특설무대에서 한국예술인연합회 부산 중구지부 주관으로 펼쳐집니다. 많은 인기 가수와 연주인, 난타 등으로 흥겨운 무대를 가질 예정이오니 많은 분들이 참여하여 즐거움을 나누시길 바랍니다. 이 행사의 후원과 협찬을 아낌없이 해주신 광복동 로타리 클럽과 밀양순대 돼지국밥에서 해주셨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여로 아주 흥겨운 단풍 축제가 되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꼭 여러분 참석하셔서 즐거움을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